응, 여기.
싫어요?
응, 응,
싫어요. 왜 내가 먼저 해요?
응,
얘가 먼저 나한테 까불었는데요.
응.
내가 먼저, 내가 언제, 내가 먼저 나보고,
내가 언제? 여자애가 그러는 거야. 네가 먼저. 여자애가 그러는 거야.
음,
여기 읽어봐.
내가 먼저 나보고 잘난 척 마녀라고 했잖아.
응.
윤지가 메롱하며 라쌤 뒤로 숨었다.
<laughs> 둘이 싸우는 거야.
아이고, 재미라.
응.
선생님, 저 짝 바꿔주세요. 태권이랑 짝하기 싫어요. 윤지가 라쌤에게 말했다. 태권이가 왜 싫어? 태권이가 자꾸만 쿵쿵 거리면서 냄새 맡아요. 강아지도 아니면서 냄새를 왜 맡아요?
왜 자꾸 맡아요?
맡아요.
응.
그건 태권이 시력이 너무
시력이.
너무 나빠서 그런 거야.